그쪽이 혼자 살고 있지. 한 삼월에 서울 왔다가 일 구하고 어.
응. <laughs> 오케이.
<laughs> 자랑이다.
<laughs> 인생은 술이다.
배고프다. 이가, 이가 제일 오랜만에 보지 않나?
졸업, 졸업하고 처음 보는 거 아닌가? 중간에 안 봤던 것 같은데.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아, 니 서울이, <clears throat> 서울이 좋겠다. 니랑 잘 맞겠다.
아니, 연애를 해야 돼. 연애를 못하고 있다, 내가. <laughs>
<laughs>
아,
짜잔.
짜잔.
어차피 빠지고 싶어 하지.
근데 view가 좋은 것 같아.
View.
어, 넓기도 넓고 view가 좋아. 음, 여기 내가 자도 되겠다 오늘. <laughs>
참.
여우, 물티슈가 왜 이렇게 많아?
방법 거의 다 놔둔 거지.
휴지, 아, 하긴 한,
이게 우리 집에 있는 물티슈 다다. 그냥 그 본가에 있는 물티슈 들고 온 거지.
음, 하긴 한 번 사면 많이 쓰니까.
음.
근데 view가 엄청,
생각보다 이거 행주 이런 걸 안 쓰. 아, 난 솔직히 창문이 한 두 가지 다 올라올 줄 알았는데
음, 창문이 크니까. 아, 여기는 그냥 창고구나.
아직은.
음, 옛날에 막 식당이랑 막 카페 이런 거 막 다 찾아보고 간다 이가.
응.
요즘엔 그런 것도 없어. 그냥 그냥 근처 아무 데나 가지 뭐 이런 느낌.
나도 아예 없다. 아, 카페도 난 무조건 가던 데만 가고 새로운 데 집 되게 많이 많, 많잖아.
음, 음.
서면권 특히 전포권 해가지고 새로운 거 진짜 많이 생겼는데 물론 같이 갈 사람이 없는 것도 <laughs> 있긴 한데
맞아, 맞아. 필수는 연애한다고 바꾼가?
아예 안 만난다.
아, 그래.
어. 내가 집도 이렇게 옮긴 것도 있고 집 옮기기 전부터도 동욱이가 서울 올라가고 나서부터는 뭐 한, 한 달에 아, 한 달도 아니다.
음, 음. 어.
두 달에 한 번?
아, 그래?
어. 해야지.
그 내가 태닝샵 다니거든, 동네에.
음.
거기는 눈썹 반영구 같이 하면서 태닝샵도 하더라. 태닝샵 어차피 그냥 기계만 놔두면 되니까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
그치. 나도 나중에 만약에 일 인 샵을 하게 된다면은
음, 음, 음. 괜찮네. 아,
그것 때문에 쓰는 거다, 삼성. 그걸 버릴 수가 없다, 진짜. 너무 사기다.
만약에 나랑 다른 사람이 폰을 주웠어.
응.
이렇게 해서 써도 돼?
지문.
아, 지문을 결제하는 게 있구나. 어, 시-
어, 저도 선생님 십이 미니예요, 저도.
블랙 똑같은 거네.
둘 다 작은 거 쓰네.
그냥 뿌린 거 좋아하냐고 물어봤더니 약간 비슷해서 했어요.
음, 혹시나 뿌링클 싫어하면 안 좋아할까 봐.
음, 좋더라고요. 저희도 우리 집 앞에 디오비도 되고. 네. 아니, 그 짧은 시간에 저걸 다 생각, 망상을 다 할 수 있다고?
그니까.
말하면서 저런 생각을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존나 관심 없으니까 저러고 있다, 얘가.
<laughs> 얘들 신났다.
기억이나요? 네.
근데 음질이 좋다.
우리 세 명 다 같이 머리 만지고 있네.
음질이 좋구만. 뭐 급한 건 아니니까 뭐.
어, 하나도 안 급하다.
맞아 맞아.
어. 그냥 욕심이지. 어.
있으면 좋겠다. 이것도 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네.
그래요.
어, 이거는 안 켜져 있대 지금.
음.
아, 지금 처음 켜고. 잤어.
Thanks.
물이라도 한 잔 놔둬놓을까?
음.
물 안 마시나 원래?
맞아.
안 마신다고?
어.
아, 진짜?
탄산수 먹는 스타일이야.
어.
바이.
출근하자마자 때리지. 뭔지 알지?
여, 여기서 약간 생존을 위한
어. 어, 그치, 그치. 네, 저희 아예 느낌이 아니고 약간 뭐 열나고 그럴 수 있다. 약간 그런 증상이라서 자기들이 무난무난하게.
음, 어, 연차도 쓸 수 있고.
좋지.
와, 그거 보고 놀랬어. 그 명절수당.
아, 많이 나오더라.
어,
오빠 위해서는 시간 내지, 당연.
어디 쪽에 있을까? 아, 저쪽에.
일로, 일로. 저기로 쭉 가면은 조심히 가.
바이. 아, 천천히 와도 되는데.
왜 이렇게 위에 있어?
저번에 한번 왔는데 괜찮더라고. 전애인이랑. <laughs>
근데 나 뭐, 이것만 봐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 아, 정규직!
맞아.
완전, 완전 대박이야.
그러니까 딱 느낌이 좀 있었어. 그러니까 뭐 잘 되겠다라는 것보다는 갑자기 나를 부르시는 거야. 근데 그런 느낌들이 솔직히 있잖아.
음, 있지, 있지, 있지. 있지.
그래서 나를 왜 불렀냐고 막 물어보시는 거야. 그래서 모른 척은 했지.
어.
어, 왜 불렀을까요? <laughs> 어, 그러니까요.
뭘까요? 제가 생각하는 그거.
기쁘긴 하더라.
그래, 잘 됐다.
음,
노월. 내년 사월.
괜찮네.
일단은 지금 집도 막 엄청 작고 이런 건 아니니까 혼자 살기에는.
조, 넓은 것 같은데.
음, 그래서
대신 아빠는 지울 수 없냐, 지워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
어, 우리 아빠, 우리 아빠도 아마 같이 산다 그러면은 근데 결국은 내가 다 정해줬지.
<laughs> 그니까.
내가 다 이렇게 올려줘.
주문하신 크림 리조또요.
감사합니다.
축하 준비드리겠습니다.
요즘 난 버섯이 좋더라.
응, 저도.
쫄깃하면서.
응. 근데 버섯 향이 진짜 좋잖아.
음,
맛있어?
음, 빵도 부드럽다. 근데 입구가 아닌 거 아니야? 저게 입구인 것 같아. 아닌가?
난 사람 시선이 나한테 쏠리면 부끄러워하거든.
부담스럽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쓰레기 왜 생기는지 모르겠다.
택배 뜯어서 그래.
그러니까.
뭐 사면 안 돼.
맞아.
그래, 네가 찍어라.
아니, 너가 찍어라.
아니, 나는 포기했다.
난, 난 영상 찍고 있다.
자기만의 길을 가고 있거든. 저거. 어, 나 이빨 떠서 봤는데. 이빨도 요즘 많이 입지 않아? 그때 노란 옷 입었을 때도. 중앙동 카페도 이거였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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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